아니 그 이후에 벌어진 이런 많은 일들이 전부 다, 아, 잠깐만요.
아니, 지금, 예.
이게 무산이 되니까 고영태 일당이 소위 말해가지고 저끼리 모여서 합니다.
예.
야, 이거 도로 안 먹어지니까 우리 빵 터뜨리자.
예.
그래가지고 최순실 날려보내고 대통령 날려보내고 그래 우리 먹자.
그래. 먹자 그랬고.
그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.
그러니까.
예.
그게 안 되었던 건데, 그게.
<laughs> 예.
그걸 지금 여기 결정문에서는 다 되었다고 지금 본 거 아니야.
예.
운영도 마음대로 하고, 인사도 마음대로 했다.
예. 그리고 유일한 피해가 이제 GKL, 그랜드 코리아 레저라는 회사에서 장애인 펜싱팀, 그걸 만들면 6천만 원을 지원을 해줍니다.
예, 예. 예.
그 장애인 펜싱팀 위에가 GKL에서 6천만 원을 지원을 해주는데, 예, 6천만 원 하기 유일한데, 그 6천만 원 중에서 3천만 원을 고영태가 수수료로 뗍니다.
예, 예. 6천만 원이 나가고, 예.
최순실이가 그걸 알고 고영태 보고 3천만 원 돌려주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고영태도 결국은 이걸 통해가 현금으로 먹은 돈은 3천만 원뿐입니다.
그러네요.
예. 그런 사건이에요, 이게.
예. 3천만 원에 대통령이 탄핵이 되었군요.
대한민국 난리 났죠.
대한민국은 큰 난리가 나고.
예.